경찰이 고 김하늘 양 사건과 관련해 가해 교사에 대한 대면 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응급수술 후 회복 중인 가해 교사의 경우 진술을 거부하는 상황은 아니지만 직접 조사가 불가능하다는 의료진 소견에 따라 대면 조사가 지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가해 교사에 대한 수사와는 별개로 학교 측의 관리가 적절했는지 여부를 조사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대전에서 질병휴직 중인 교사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다섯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이 교육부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해 기준 대전에서 질병휴직 중인 초중고 교사는 여든네 명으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다섯 번째였습니다. 이 밖에 충남은 여든 명, 세종은 스물두 명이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자녀의 등하교 정보를 학부모에게 알려주는 안심 알리미 서비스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세종교육청은 지난해 초등학교 일 학년과 돌봄교실을 이용하는 이 학년 학생에게 제공하던 안심 알리미 서비스를 다음 달부터 일 학년에서 삼 학년생 전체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세종 지역의 쉰다섯 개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 만 오천여 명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고 김하늘 양 살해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교사의 계획 범행 정황을 일부 확인했습니다. 대전경찰청 전담수사팀은 포렌식 분석 등을 통해 의미 있는 정황을 확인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계획 범행에 무게를 두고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범행 동기 등을 밝히기 위해 압수 자료를 살펴보고 있지만 분량이 많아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가해 교사의 건강 상태가 악화돼 대면 조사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수사에 필요한 사실관계는 계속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산에 들어설 국립경찰병원의 병상수가 당초 계획보다 축소될 전망입니다. 아산시는 최근 기재부가 당초 계획한 오백오십 병상은 경제성이 떨어진다며 사업계획 축소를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산시는 병상 수는 줄지만 스물네 개의 진료 과목과 여섯 개 전문센터 건립은 원안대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립경찰병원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아산에 있는 경찰 인재개발원 주변에 지어질 예정으로 현재 예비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교조가 대전 초등생 살해 사건과 관련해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인터넷 게시글 열 건에 대해 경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가해 교사가 전교조 소속이며 교사의 복직 과정에서 전교조가 압력을 행사했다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교조는 해당 교사가 노조 소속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국회가 추진 중인 가칭 하늘이법과 관련해 현장 교사들의 우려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남교사노조는 지난 십오일부터 나흘 동안 조합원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해당 법안에 대해 구십이 퍼센트가 반대 의견을 냈다고 밝혔습니다. 반대 의견을 낸 교사들은 질병 휴직 중인 교원을 잠재적 문제 교원으로 인식하거나 무고성 신고로 악용될 우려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세종에서 충전식 배터리 화재가 잇따르면서 소방당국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세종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이일 세종시 금남면의 한 찜질방에 이어 지난 십삼일 세종시 산울동의 한 아파트에서 각각 충전 중인 휴대용 보조 배터리가 과열되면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본부는 최근 오 년 동안 세종에서 발생한 충전식 배터리 화재 서른네 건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넘는 스물네 건이 충전 중에 발생했다며 배터리 구매 시 케이씨 인증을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종문화관광재단의 대표이사 공모 과정이 부당했다는 감사원 감사 결과와 관련해 대표이사 재선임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누나의 결혼식에 참석한다며 구속 집행정지 상태로 외출했다가 도주한 삼십 대 미결수의 행방이 닷새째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 등에 따르면 지난 십사일 외출에 나선 미결수 A씨는 이틀 뒤인 십육일 복귀할 예정이었지만 복귀 당일 새벽 여섯 시 반쯤 공주의 한 야산에 전자발찌를 버린 뒤 차량을 이용해 도주했습니다. 검찰과 경찰, 보호관찰소가 A씨를 추적하고 있는 가운데 도피자금 마련을 위한 추가 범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전시와 국토교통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노후계획도시 정비사업 추진을 위한 찾아가는 미래도시지원센터를 개최했습니다. 미래도시지원센터는 특별정비구역 예정지역 등 열다섯 개 아파트 단지 주민들이 참여해 정부 방침과 대전시 계획을 듣고 건의사항을 제시하는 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대전시는 노후 계획도시에 대한 기본 계획을 수립해 정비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가 중국의 대형 양돈기업인 광시 양산그룹 등과 협약을 맺고 스마트 양돈 기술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충청남도는 소규모 부지에서 대규모 양돈을 할 수 있는 스마트 양돈 빌딩 등의 신기술을 도입해 축산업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일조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축산업 현대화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아우내봉화제가 천안시 병천면 유관순 열사 사적관리소 광장과 아우내장터 일대에서 열립니다. 아우내봉화제는 사적관리소 광장에서 삼일절 골든벨 등 시민 참여 행사로 시작해 횃불과 대형 태극기를 들고 아우내 독립만세운동 기념공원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 행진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아우내봉화제는 삼일운동 당시 지역 최대 규모였던 아우내 독립만세운동을 기념해 매년 이월 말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프로축구 대전 하나시티즌이 대전시와 협업해 꿈돌이 관련 상품 세 종을 출시합니다. 이번에 출시한 상품은 꿈돌이 펜케이스와 타월, 열쇠고리 등이며 이번 시즌 안에 양말과 문구류 등 열 종류의 협업 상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계룡의 한파주의보가, 대전과 세종, 천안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계룡이 영하 십 점 칠 도로 가장 낮았고 세종 영하 육 점 사 도, 대전 영하 육 점 삼 도 등이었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일 도에서 사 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영하 오 도, 낮 최고기온은 일 도에서 사 도로 예상됩니다.